올림포스 전국연합 고등학교 일 학년 십팔 강의 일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it이 나타나고 that이 나타났네. 이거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네. 그럼 뒤에부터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럽겠네. 우리가 judge 판단하다, 뭐를? 다른 사람을 based on, based on 무엇 무엇에 근거를 두고, 뭐에 근거를 두고? 그들의 옷에 근거를 두고 판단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새로운 사실은 아니더라. 뉴스는 아니다. 새로운 일은 아니더라. In general, 일반적으로. 자, studies that, that 이하의 연구지. 자, investigate these judgments, 이러한 판단을 조사하는, 조사하는 연구는 find that, that 이하를 발견을 해냈는데, 사람들은 prefer, 선호하더라는 거야. 옷을 선호하더라는 거지. 근데 어떤 옷이냐? that이 설명하는 옷이야. matches, 맞는 거지. 뭐에? expectation, 기대에 맞는 옷을 선호하더래. 자, surgeons in scrubs. 자, scrub 하면 뜻입니까? 수술복이지, 수술복. 수술복을 입은 어, 외과 의사. 그리고 little boys in blue, 파란색을 입은 조그만 아기. With one notable exception. 자, notable 하면은 눈에 띄는 이란 뜻이지. 눈에 띄는. exception이 예외지. 사실 뭘 가지고? 하나의 눈에 띄는 예외가 있는 것을. 자, 여기에 지금 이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옷하고 연계가 되는 거겠지. 그래서 하나의 눈에 띄는 예외가 있는 기대에 매치가 되어지는, 기대하고 맞는 옷을 사람들이 선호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석해볼까? 일반적으로 이러한 판단을 조사하는 사람들은, 조사하는 연구는 사람들이 수술복을 입은 외과의사, 파란 옷을 입은 남자아이와 같이 예상에 맞는 의복이고 하나의 눈에 띄는 예외가 있는 것을 선호한다는 것을 발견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 with도 마찬가지로 옷을 꾸미고 있고 that도 옷을 꾸미고 있어. 얘는 관계대명사가 되는 것은 알고 있겠지. 동사가 나타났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지. 다만 여기는 접속사가 되는 것이 더 적절하겠지.
자, a series of 일련의, 일련의 쭉 늘어서 있는 일련의 연구들은 published in article in June 이천십사 년 in the Journal of the Consumer Research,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것이 맞겠죠. explored가 동사고, 자, 그러면 published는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구조. 그러니까 어디에서 하는 거야? Journal of the Consumer Research라고 하는 이천십사 년 유월 기사에 실린 일련의 연구는, 연구가 주어가 되겠죠. Explored, explored는 탐구했다, 탐구했다. 과거형이니까. 뭐를 강 탐구했는데 관찰자들의 반응을 탐구했다는 거야. 뭐에 대한 반응이냐? 사람들에 대한 반응이야. 근데 그 사람들은 관계대명사 who가 다시 또 설명을 하겠지. Broke established norm only slightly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 하는 거? 확립되어 있는, 확립된, 확립된 피피형 뒤로 수식을 하는 구조고요. 자, norm 하면은 규범이죠. 규범을 아주 약간 깨트리는, 범하는, 어기는 사람들에게 관찰, 사람들에 대한 사람들의 그 관찰자의 반응을 탐구를 했대. 그러니까 약간은 좀 규범에 벗어나는 그런 것들이야. 이 밑에 내용을 보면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되는데, in one scenario, 한 시나리오에서는 at black tie affair, black tie affair 하면 정장 차림이야. 정장 차림. 정장 차림의 affair 하면은 무슨 뜻? 행사. 에서 한 남자가 was viewed 보여지지 뭘로 거 as 이하로 having higher status 더 높은 지위를 보인 것으로 어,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였다는 거지. And 그리고 competent 한 것으로 거지. 능력이 있는 것으로 보여졌지. 그러니까 첫 번째로 보이는 건 높, 더 높은 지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능력을 보여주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더 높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는 거야. 왜 뭐 했을 때 wearing a red bow tie. Bow tie 하면은 나비 넥타이지. 빨간색 나비 넥타이를 메고 있었을 때. 그러니까 여기서 빨간색 나비 넥타이라고 하는 것이 약간 규범에서 벗어나는 것을 얘기하는 거겠지. 자, 여기서 지금 보면 when wearing 이렇게 나오지. 이거 분사구문이 되겠지. 접속사가 살아있는 분사구문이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as having은 어떻게 되는 걸까? 이거는 as가 전치사가 돼서 동명사구로 붙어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야. 동명사가 되는 거야, 여기서는. 그럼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 한 시나리오에서, 한 이야기에서 정장 차림 행사에서 한 남자가 빨간 넥타이를 맸을 때 더 높은 지위와 능력을 가진 것처럼 보여졌다. 보여졌다는 거야. 지금 관찰자들이 봤다는 거지.
연구원들은 also 또한 found that that 이하를 발견했는데 valuing uniqueness. uniqueness 하면 독특함이란 뜻이지. 그래서 독특함을 valuing 하는 거야. valuing 하는 건 어떻겠어? 중시하는 거야. 가치를 두는 것이. 그러니까 중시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게 중시하는 것. 동명사 주어 쓴 increased 증가시켰다는 거. audience numbers rating of the status and competence of the professor. 자, 뭐 했다라는 거야? 자, 독특함을 중시하는 것이 어, 그 교수의 지위와 그 교수의 지위와 뭐 여기서 지금 보면은 어, who 설명하잖아. 그래서 이 교수의 지위와 그리고 능력을 사람들의 그 audience members 하면은 뭐 청중 정도 되겠지. 청중의 멤버들이 들의 평가야. 평가를 올리는 것으로 보였다. 자, 근데 관계대명사 who가 다시 설명하는데, 자, 쓰고 있어. red sneakers를 신고 있지. while 뭐 하는 동안에 giving a lecture. giving lecture는 강의를 하다 라는 뜻이 되겠지. 근데 여기서도 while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있고 ing, 이건 뭐뭐 하는 동안이란 뜻이고 ing, 즉 분사 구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봐야 되겠지. 그럼 다시 해석해볼까? 연구자들은 독특함을 중시하는 것이 강의를 하는 동안 빨간 운동화를 신고 신은 교수의 지위와 역량에 대한 청중 등의 평가가, 평가를 높였다는 것을 또한 발견을 했다. 그래서 여기서는 독특함을 중시하는 것, 이거하고 지금 여기 밑에서 얘기하고 있는 빨간 신발을 신은 것, 그리고 또 이 위에서는 뭘 얘기하는 거하고 빨간 넥타이를 맨 것, 그리고 규범에서 약간 벗어난 것, 확립된 규범에서 약간 벗어나는 것. 이게 같은 맥락에서 얘기가 되어지는 거겠지. 자, the result, 그 결과는 suggest that that 이하를 제시했는데 사람들은 판단을 하더라는 거야. 이러한 약간의 deviation, deviation 하면 일탈이란 뜻이지. 그래서 일탈을 평가를 하는 거지. From the norm. 자, 어떻게 해요? 규범으로부터 약간 벗어나는 것을, 약간 벗어난 일탈을, 여기 목적어겠지? 어, 그러고 나서 as 무엇 무엇으로 여기는 거야. 긍정적인 것으로 보는 거야. 왜냐하면 접속사 그들은 suggest that that 이하라고 제시했기 때문이라는 거야. The individual, 그 개개인들이 is powerful enough to risk the social cost of such behavior. 이러한 행동에 대한 사회적 비용을 리스크, 위험을 감수하다라는 뜻이야. 자, 위험을 감수할 만큼 충분하게 강력한 힘이 있다라는 것을 제시하기 때문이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고 그런 식으로 옷을 입는다고 하더라도 아, 그 정도쯤은 이 사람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 이 정도는 충분히 어, 인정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강력한 힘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더 힘이 있다라고 느껴지게끔 하는 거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문장이 주제문이긴 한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summary가 있었기 때문에 summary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series of studies show that that 이하를 보여주는데 people 사람들은 view 본대. 뭐를? an individual 개개인을 본대. 를 뭐하게 본다? positively하게 긍정적으로 본대. 왜 뭐 했을 때 the individual이 그 개인이 뭐 했을 때 only slightly 약간 challenge chal 뭔가 이상한데 this the norm for what people should wear 이렇게 되겠지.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 자, 일련의 연구들은 보여줬다 that 이하를 사람들은 본대. 개개인을 긍정적으로 본대. 부사로 나타났고 when 뭐 했을 때 그 개인이 아주 약간 도전을 했을 때 뭐에 대해서? 그 규범에 대해서. 자, 근데 어 이거는 무엇 무엇에 대한이란 뜻이야. 자, what people should wear. 사람들이 무엇을 입어야만 하는지, 그러니까 무엇을 입어야 하는지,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본다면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에 대한 규범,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 규범에 대해 가지고 도전을 약간 하는 것으로 어, 했을 때 긍정적으로 본다는 거야. 자, 어, 그러면 지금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번 자, 이 지금 그럼 소재만 일단 확인해 보면 긍정적으로 판단하는 약간의 일탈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이것을 옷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일탈에 대한 얘기를 긍정적으로 판단하더라 라고 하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문법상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가주어, 진주어. 여기 지금 to anyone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지금 누구누구에게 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 based on 하면 무엇 무엇에 근거를 두고 관계대명사 that이 앞으로 수식어를 하고 있고 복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인맥 that 자, 뭐가 됩니까? 복수형 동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겠죠. 자, 이 that은 접속사 that, 이 that은 clothing을 꾸미고 있는 관계대명사. 자, 이 that은 그렇지. 음, 관계대명사가 두 개이고 that이 접속사가 하나라는 것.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with가 지금 clothing 꾸미고 있고, 그러니까 꾸미는 것이 지금 두 개가 되는 거야. 일 번, 이 번 이렇게 꾸미는 거야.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
자, 그 다음 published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구조. 자, 그 다음 실제 동사는 explored. 자, 그러면 어, reaction이라고 하는 거 뒤에 나타났을 때 무엇 무엇에 대한 관계대명사 who 나타나고 있다는 것. 자, 이거는 뭐야? 피피형으로 뒤에 있는 norm 꾸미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was view 수동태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as having. 자, 동, 이거 전치사니까 동명사로 받고 있습니다. 자, when 접속사가 살아있는 분사 구문. 자, 동명사 주어. 자, value 할 때는 중시하다. 그러니까 가치가 있다고는 여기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독특함의 가치가 있다고 여기는 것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o 있고요. 그 다음 while ing 역시 분사 구문이라는 걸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that은 접속사가 되는 것은 당연하고요. 자, 그 다음에 judge A as B지, as A를 어, B로 여기다, B로 생각 판단하다. 자, because 나타났기 때문에 주어 동사 반드시 나타나야 되고, 그리고 이 suggest에 대한 that으로 접속사가 나타나고 있어. 자, enough to 구문 꼭 기억해야 되겠지. 뒤에 것을 할 만큼 강력한 이란 뜻이지. 이거 형용사 enough to 동사 원형 나오면 동사 할 만큼 형용사 한 이런 의미가 되지. 그래서 의미적으로 봤을 때 보는 게 좋을 것 같지. 자, 그 다음에 이 that은 당연히 접속사, 그 다음에 이 when 나타났고, 이거 부사로 나타났다는 거 생각해 줘야 돼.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관계대명사 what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거는 의미하는 바가 뭐야? 원래 정상적으로 입는 것에 되는 게 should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옷을 꼭 입어야 되는 그런 어, 옷, 그러니까 아까 어, 어떠한 행사에서 뭐 하는 거, 정장 차림이 되는 것, 뭐 이런 것들, 이걸 얘기하는 거야. 바뀐 옷을 얘기하는 거야. 거기에서 약간 바뀐 것을 얘기하는 거지. 여기서 slightly change가 바꾸고 어, 빨간 넥타이, 그 다음에 빨간 스니커즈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게 되겠지.